한국증권TV 개국 4주년 기념 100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특강을 무료로 오픈합니다. 소중하게 마련된 이번 프리미엄 특강은 주식 투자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주도주 발굴 비법을 전수하는 자리로 준비했는데요. 프리미엄 특강 일정은 매주 금요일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진행되고 각 기수당 20명만 수강 가능한 만큼 빠르게 마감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신청하십시오. 이번 프리미엄 특강은 한국경제TV 1호 전문가 홀짝 박사를 비롯해 매일경제TV, 머니투데이 방송, SBS 비지 등 경제TV 1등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한국증권TV 개국 4주년 기념으로 마련한 프리미엄 무료 특강과 함께 시청자들의 2024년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확실한 거는요. 달라진 거는 삼성전자가 기준이 아니고 하이닉스가 기준이에요.
좀 달라졌네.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왜? 삼성전자가 HBM에서 엔비디아를 확실히 잡고 하이닉스랑 대등했다고 아직 증거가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네. 예민수의 경제토크, 반도체 정말 질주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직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것일까? 유니스토리 자산운용 김장열 본부장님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 아침에 머니투데이 방송하면서 코멘트를 반도체 목표가 올리는 게 아주 본물이 터졌다.
네.
예, 경쟁적으로, 그죠?
그러셨군요. 예, 경쟁적으로.
약간 경쟁적으로 막 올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그 말은 어쨌든 산업이 좋다는 거고, 그다음에 또 하나 리포트가 옛날 잣대를 가지면 안 된다 이런 시각들도 많더라고요.
네, 그런 얘기 나오죠.
그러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일단 옛날 잣대를 보면 안 된다는 거는 옛날 잣대를 일단 그 친구가 정확히 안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깎는 건 아닙니다.
네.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어요. 확실한 거는요. 달라진 거는 삼성전자가 기준이 아니고 하이닉스가 기준이에요.
좀 달라졌네. 옛날 잣대는 삼성전자 기준이었잖아요.
<laughs> 삼성전자 얼마, PER 얼마 하면은 거기에 discount 30%, 40% 하이닉스 이런 게 되는데 지금은 하이닉스 PBR 얼마, discount 20% 얼마, 삼성전자 이렇게 예.
그렇죠. 그래서 삼성전자 얼마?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왜? 삼성전자가 HBM에서 엔비디아를 확실히 잡고 하이닉스랑 대등했다고 아직 증거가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기대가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있고 얼마나 올라갈 것인가는 argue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삼성 하이닉스가 더 올라갈 것 같다는 이유는 알아요. 그건 짧게 하겠습니다. 이유? 마이크론 실적이 서프라이즈 나왔어요. 근데 마이크론 생산하는 건 걔네는 별거 없어요.
마이크론만 좋아지겠어? 다 좋아진다.
그 또 하나. 마이크론 이게 뭐라 하냐면은 우리가 일반 디램을 하다가 HBM을 이렇게 생산하다 보니까 로스가 나는데 생산성이 달라서 그러니까 같은 웨이퍼에서 나오는 칩수가 너무나 적어서 너무나 적은 거 플러스 수율이 너무나 안 나와서 그 얘기는 빼나왔지만 그게 그거든요. 기존 제품을 하다가 일반적인 잘 안 팔린다는 traditional 서버, PC 휴대폰용 생산을 하는 거를 HBM을 자기네도 하려고 막 투자하다 보니까 원래 몇 개월 전에 생각했을 때는 로스가 2배였다 그러면은 지금은 3배 정도의 로스가 난다는 거예요. 로스가 거의 50%가 더 로스가 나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죠?
그 말은 기존의 반도체도 수급이 딸린다는 얘기인가?
그렇죠.
그렇죠. 예.
딸릴 수 있다는 얘기여서 2분기부터는 반도체 가격이 덜 오를 거라고 보통 보고 있어요.
그렇죠. 음.
지난 4, 4분기 올해 1, 4분기 얘네 실적 발표했다시피 15% 20% 가격이 올라갔어요.
음.
근데 그럼 당연히 2분기는 뭐 한 7, 8%?
음.
3분기는 뭐 5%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근데 호사가가 아니고 안 좋게 보는 사람들은 그게 반도체가 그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잖아요, 2분기.
음. 음.
그러면 우리 여러 언제 되면 마이너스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성장이 거의 그러니까 반도체 가격이 안 오를 수도 있어.
음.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어요. 그 차이가 삼성전자에 대한 올해 실적을 27조에서 35조까지 왔다 갔다 하고 하이닉스 실적을 8조에서 13조까지 왔다 갔다 합니다.
음. 음.
그게 2분기 이후에 반도체 가격이 둔화되는 정도에 대한 건데 마이크론 얘기한 거는 HBM을 서포트하는 과정에서 업계의 로스가 생각보다 클 거라는 얘기를 강조했다는 것이 얘네들이 HBM 들어간다는 거 효과 이상으로 더 나중에 드러난 게 그 마이크론 서프라이즈 실적이 삼성하이닉스에 기대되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음. 야, 엔비디아가 HBM이 벌어 먹이는 쪽이 많네.
뿐만 아니고
아니 왜냐면 그러니까 HBM 잘 나가는 건 알았는데 HBM을 생산하려고 하니 그죠? capa를 뭐 공장을 팍팍팍 쓸 수 있는 거고 기존 라인을 HBM 쪽으로 이제 돌리다 보니까 근데 여기도 수율이 잘 안 나오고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생각보다 더 많이 로스다.
예, 그러니까 값은 많이 받은 게 일로 가다 보니까 기존의 반도체 경기도 좋아질 걸 기대했는데 이쪽은 생산을 덜하니까 가격을 더 높게 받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쪽으로.
빨리 가격이 많이 올라갔더라도 그것도 부메랑으로 내려가는 거는 글쎄 이게 과거랑 다른 패턴이라 아까 그 친구가 그런 얘기를 했다면 그 맞는 얘기예요.
네. 네.
그거는 이제 한두 분기는 끝나지 않고 한 1, 2년 갈 수도 있다.
아니, 예.
2년은 몰라도 올해까지는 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아니, 그것도 이제 저도 리포트는 자세히 못 읽어봤는데 아침 자리여가지고 제목만 봤는데 과거에 이제 따르는 건 이제 반도체 업황인 거죠. 그죠?
네, 그렇죠.
업황이 좀 다운됐다가 좋아지는 이런 사이클인데 지금은 그 사이클보다 AI가 훨씬 더 큰 파고를 만들어내서 수요도 엄청 늘어날 수 있다는
길게 갈 수 있다. 그렇죠. 더 크게 늘고 더 길게 간다.
그런 로직인 것 같아요.
그 로직에 의해서 올해 실적이 아까 삼성전자가 27조에 35조 있잖아요.
네.
이 친구는 37조. 내년도 컨센의 삼성전자가 한 50조 정도인데 이 친구는 57조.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올해 12조 정도가 그 컨센서스인데 13조. 내년에 컨센서스가 20조거든요. 하이닉스가 27조.
그러면 실적 얘기 좀 해보죠. 구체적으로 이제는 실적을 어쨌든 간에 1분기 실적을 까봐야 될 텐데.
예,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네, 봅시다. 네, 삼성전자 첫 번째. 지금 3월 초에 4조 4천억이었어요. 이익이. 참고로 4, 4분기 때 2조 8천억이었습니다. 이 정도 와도 괜찮다라고 생각한 거죠. 근데 요즘 2주 사이에 5개 중에서 4개가 5조 이상을 불렀어요.
음.
그래서 컨센서스가 4조 9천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1분기 OP가
지난주까지. 근데 이번 주 들어와서 지금 월요일 화요일 나온 게 두 군데가 있었는데 5조 6천, 5조 7천.
음.
5조가 아니고 5조 후반대까지 나왔어요.
그러게요.
그럼 이거 다음 주 어떻게 돼요? 5조가 넘겠죠.
6조 갈 수도 있.
6조는 안 되고.
네.
6조는 불가능하고.
<laughs> 어.
그래서 컨센서스가 5조로 넘어가는 거예요.
어.
그러면 실제 실적이 다음 주 나올 때 5조 안 나오면 실망이지.
음.
그거예요. 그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음.
요게 아까 마이크론한테서 반도체 가격이 18%, 30% 올라갔다는 걸 그걸 기준으로 하는 건데 한번 볼까요? 그리고 하이닉스 마찬가지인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1조 한 6천억 정도가 컨센서스가 최근에 높아졌어요. 근데 요즘 리포트가 오늘 나온 거 23만 원 포함해서 전부 다 20만 원 이상이에요.
네.
그리고 무려 어떤 사람은 2조 4천억에게 이건 아닌 것 같아. 어쨌든 간에 생각보다 잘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치가 높아지는 건데 하나 들어갈게요. 반도체에서 아까 기억나세요? 마이크론이 18% 가격이 올랐다는 게 얘네들도 이미 10% 후반 정도로 예측하고 있는데 요거 반도체 디램 가격을. 그러니까 출하량은 비슷해요.
음.
출하량은 1분기 때 원래 비수기라서 안 팔립니다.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15% 아니면 낸드 마이너스 5%가 아니면 그냥 플랫 이 정도인데 가격을 보실래요?
음.
이게 얼마였죠? 평균 10% 중후반이잖아요. 근데 마이크론 거 보니까 중후반의 중이 아닌 것 같아.
음.
후반인 것 같아. 그 차이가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중요한 건 낸드가 커요. 아까 마이크론이 30%였는데 우리 또 10% 초중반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동안 낸드가 계속 회복이 안 됐었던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그렇죠.
어려웠던 게.
이게 10% 초중반이 아니고 10% 후반, 20% 넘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음.
마이크론 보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삼성전자 이익이 아까 4조가 아니고 4조 중반이 아니고 5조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인데 하이닉스 보실래요? 보실래요? 물량 보지 마시고 ASP 보세요. 18%, 20%. 이건 비슷한 것 같죠? 하이닉스. 낸드는 20% 초중반인데 아 아니야. 20% 후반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은 전체적으로 하이닉스는 1조 후반, 삼성전자는 5조대가 나온다고 기대한 게 주가 반영된 거고 그게 안 되면 조건이 있는데 조정이 있는데 안 될지 안 될지는 지금은 정확히 모르는 거지.
음. 음.
거기다가
한국증권TV 개국 4주년 기념 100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특강을 무료로 오픈합니다. 소중하게 마련된 이번 프리미엄 특강은 주식 투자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주도주 발굴 비법을 전수하는 자리로 준비했는데요. 이번 프리미엄 특강은 한국경제TV 1호 전문가 홀짝 박사를 비롯해 경제TV 1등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프리미엄 특강 일정은 매주 금요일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진행되고 한국증권TV 개국 4주년 기념으로 마련한 프리미엄 무료 특강과 함께 시청자들의 2024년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한데 이거 보실게요. 기준이 뭐라 그랬죠? 하이닉스부터 얘기하죠. 오늘 지금 말씀하는 이 순간에 18만 원대가 <laughs> 가 있는데요. 보시면 최근 3월 11일 이후부터 10개 리포트 중에서 7개가 목표 주가를 전부 다 20만 원 이상 최고 바뀌었습니다. 오늘 23만 6천 원까지 나왔어요.
야, 그 전에 하이닉스 목표가 20만 원 하면은 그게 뭐야?
말이 안 되죠.
뭐.
근데 그게 말이 된다고 얘기한 이유는 뭐냐면 올해 1분기 때 1조 5천억, 올해 4, 4분기에 5조 하면은 5조 곱하기 4개 하면 20조거든요.
그러니까.
20조면은 곱하기 10배 하면 200조가 되는 거예요. 그런 개념으로서는 20만 원이 원래부터 생각됐는데 한 분기 하면 가야 되니까 그때보다는 조금 조금 올린 거예요. 어쨌든 지금 평균은 20만 넘었습니다. 지금 18만 원이니까 따라가기 애매하죠. 그러면 이게 어저께 17만 6천 원이니까 지금 PBR 1.9배, ROE 14% 갖고는 주가가 18만 원 이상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내년도 실적을 잠깐 볼까요? 이거 보세요. 우리 박사님 보세요. 올해 지금 컨센서스가 1조 5천 7천 원 시작해서 4, 4분기 때 4, 5천 원 가면 올해 한 10조 넘어가는 거 맞잖아요. 근데 내년에 5조 곱하기 4개 하면 29조, 19조잖아요. 오늘 나온 리포트는 27조도 나왔어요. 그럼 ROE가 20% 넘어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대충 ROE가 10% 후반대면은 이런 회사는 2배 줄 수 있거든요. PBR 2배 주면은 20만 원 넘고 2.2배 주면은 22만 원 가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 주가는 이렇게 추정되는 거죠. 이게 가야지 하이닉스를 기준으로 삼성전자를 비추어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주가는 이익이 꺾일 때 주가도 꺾입니다. 그러니까 분기별 실적이 올라갈 때는 주가가 여간해서 안 꺾일 것이고 지금 최고 나온 게 25만 원, 23만 원 정도니까 곱하기 얼마 하죠? 0.8배. 그럼 최고 24, 5만 원 곱하기 0.8배 하면 한 19만 얼마 될 것 같아요. 기술적으로는 20만 원 좀 못 미쳐서 조정의 여지가 있는데 꺾이는 거 여부는 그때 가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럼 하이닉스 내년에 20조 흑자 이상 ROE 20% 가까이 되니까 PBR 한 2. 몇 배 하면은 20만 원 안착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삼성전자를 얘기를 해야 되겠죠. 삼성전자는 목표 주가 9만 5천 원이에요. 그런데 삼성전자가 이익이 내년에 한 50 넘어가거든요. ROE도 얘네도 높아지거든요. 그럼 하이닉스가 아까 얼마라 했어요? 하이닉스가 한 PBR 2배 되니까 삼성전자는 그보다 디스카운트 조금 해서 1.78배를 적용하게 되면 그 10만 원 정도 나와요. 그래서 하이닉스가 20만 원 안착이 안 됐는데 삼성전자가 10만 원 근처 간다는 거는 말이 된다 안 된다? 현재는 안 된다. 그래서 심플로 하면 하이닉스가 한 20만 원 초중반 되고 그다음에 삼성전자가 9만 원대 안착. 이것이 각도가 맞을 것 같고 이 속도가 달라지는 거는 딱 한 가지 시나리오밖에 없어요. 2분기, 3분기 넘어갈 때 삼성전자는 HBM3E 뭐 12단 버전을 성공적으로 들어가고 도중에 하이닉스가 콜이 잘 안 되는 거야. 아니 뭐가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게 뒤바뀌면은 그때는 거꾸로 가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하이닉스가 한 PBR 2배 넘어가서 20만 원 안착하고 그다음 삼성전자가 9만 원 가고 이런 흐름이 올해 2분기 일어나거나 만약 늦어지면은 올 연말에 일어나거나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 제가 드릴 수 있는 best guess for 하이닉스 and 삼성전자 주가 예측입니다.
지금은 역시나 어쨌든 간에 하이닉스가 앞에 있는 거네요, 그죠?
앞에 있죠.
기준을 잡는 거네요, 그죠?
네, 기준 잡는 겁니다. 예.
옛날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삼성전자 기준 잡고 얼마를 디스카운트 했는데 지금은 하이닉스를 기준 잡고 삼성전자가 예, 그동안 사실 SK 하이닉스 갈 동안에 삼성전자 못 갔으니까, 그죠?
네. 10%냐 20%냐 디스카운트. 그렇죠.
그 갭 메우기를 이제 해갈 수 있다 이런 상황인 거죠.
네네네.
네, 그러게요. 근데 목표 주가를 산정하면서 너무 이익을 뭐 보통은 우리가 EPS 추정할 때 뭐 12개월 선행 PER로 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 이상으로 2025년 이런 걸 좀 너무 땡겨 쓴 거 아니에요?
25년 정도.
네.
그러니까 HBM 발 때문에 아까 말한 것처럼 HBM 효과로 인해서 다른 반도체도 선순환이 돈다는 걸 하면은 내년까지의 사이클은 up이다.
예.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래서 25년 거를 땡길 수는 있죠. 26년까지 땡기는 게 애매하죠. 아까 말씀드린 아까 뭐랬지? 그 CT에서 한 마이크론의 주가를 예측할 때 25년 9월부터 26년 8월 했잖아요. 그거는 약간의 악유가 될 수 있어요. 26년까지 볼 수 있느냐 없느냐. 그렇죠? 25년 정도까지 땡기는 건 지금 24년도 4월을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25년 상반기까지 땡기는 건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그러니까 이제 순서가 바뀐 것 같아요. 옛날 같으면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인데 지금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그러니까 보유자는 조금 먹었다고 팔 필요 없다.
바뀐 겁니다. 네. 갖고 있는 거지. 아, 2분기 지나갈 때까지 한번 보자.
네. 네.
네. Step by step. 물론 이론적으로는 목표 주가 그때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한 15%밖에 upside가 없어요. 대충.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지금 2750인데 10%면 3,000이에요. 장이 10% 올라서 3,000 되고 얘네가 더 오르면 15%면 에브리바디 해피예요.
그렇죠.
그리고 내년은 가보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그 15%가 뭐 하면 와닿으면은 절대 안 팔죠, 사람들이.
보유자는 그렇고 없는 사람은 <laughs> <laughs> 맞아.
그렇죠. 없는 사람은 이게 고민되는 거지. 그동안 뭐 하다가. <laughs> 저를 자주 만났어야 되는데.
예.
농담이고요.
예.
눌림목 있을 때 사거나 아니면 다른 대안을 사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하이닉스, 삼성전자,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좋아지면 뭐가 좋아지겠죠?
밑에 소부장들이 좋아서.
가동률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엄청난 투자를 하기 전에 일반적인 투자보다는 HBM 투자고 HBM 투자보다는 지금은 이제 가동률이 좋아지니까 소재 쪽이 좋고 소재하고 HBM인데 지금 1분기 실적을 앞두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요.
그렇죠.
1분기 실적이 애매한 주식도 있어요. 소부장 중에서 대장주 중에서도 또 IP 회사 중에서 실적이 안 나오는 주식이 있어요. 장기 기능 좋은데 그런 주식이 속가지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갈 때 같이 못 가는 주식이 같이 가는 주식보다 훨씬 개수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소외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1분기 실적까지 넘어가고 한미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버틴다는 가정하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선순환에 들어갔고 가동 높이면은 소부장제하고 그런 쪽으로 상승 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삼성 하이닉스 중 둘 중에 하나는 하다못해 한미반도체 중에 하나 있어야 되는데 참 그 주가를 딱 어느 쯤에 어느 주가든 간에 15% 정도면 upside가 확실하면 괜찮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물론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엔비디아 많이 좋더라도 이 주식 합해서 40% 또는 50% 실리냐 포트에 할 수도 있죠. 근데 그건 또 어떤 부메랑이 있을지 모르니 포트 믹스도 조금 생각하자. 이 다음 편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유니스토리 자산운용 김장열 본부장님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